반갑습니다. 마포호랭이입니다. 지금 살펴볼 종목은 대창입니다. 구리 관련주, 그리고 특히나 주목을 해야 되는 게 바로 초전도체죠. 그래서 초전도체 관련주로 우리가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되는 게 바로 대창이에요. 최근에 주가 흐름도 너무나 좋거든요. 조만간에 한번 급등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 꼭 체크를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시간을 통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텐데, 저희가 저희 채널에서 종목 추천도 해드리고 있죠. 매도적인 관점, 그리고 추천적인 관점, 그리고 매수적인 관점, 또는 대응적인 관점, 다양한 관점으로 영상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과 함께 하시면은 여러분들께서도 굉장히 성장을 많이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구산업하고 덕성을 어제 저녁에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그리고 오늘 다시 한번 더 아침에 오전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렸었고, 두 종목 다 모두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었죠. 이 덕성인데, 덕성 같은 경우는 한 18%, 물론 꼬리 달리고 내려왔는데 18%까지 급등 흐름이 나왔고, 이거는 여전히 계속 살펴봐야 됩니다. 굉장히 좋은 흐름 속에 있으니까 뭐 추천적인 관점에서도 여러분들께서 또 한번 살펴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구산업인데 어제 추천을 해드렸었죠. 근데 이 세력선을 돌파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오늘 17%까지 상승을 했는데 돌파하게 되면 더 큰 상승 흐름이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내일까지 지켜보면서 우리가 좀 대응을 해가야 되겠습니다. 문자 주셨던 분들은 계속 좀 대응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 종목 가지고 계신 분들은 문자로 주시면 됩니다. 종목 이름을. 그러면 저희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대창도 내일 바로 급등하기를 좀 기대해 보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다 말씀 못 드린 부분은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좀 채워드리고 있죠. 종목 추천도 훨씬 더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로 정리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드릴 경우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 자료만 가지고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겁니다. 잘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고, 종목 추천도 실질적으로 해드리고 있죠. 그래서 어떤 과정을 통해서 수익을 남겨가는지 그 일련의 과정들을 여러분들께서 좀 확인하실 필요가 있을 거예요. 유튜브 영상에서는 아무래도 종목 추천 개수가 좀 적을 수밖에 없죠. 텔레그램 방에서는 훨씬 더 많은 종목 추천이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유튜브에서 이 영상에서 부족했던 부분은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채워나가고, 텔레그램 방에서 부족했던 부분은 영상을 통해서 채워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꾸준하게 저희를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한 달, 두 달 보지 말고 한 두 달, 석 달, 넉 달까지 저희를 한번 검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그럴 필요가 있어요. 유튜브라는 공간 속에서 처음 만났잖아요. 유튜브에는 모두 다가 이제 전문가라고 하니까 자기가 최고라고 그러잖아요. 뭐 저희도 그런 부류 중에 하나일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충분하게 저희를 검증을 해 가셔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께서 신뢰가 된다면 그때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여러분들께 증명을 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충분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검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저희들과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을 해주시고 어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방 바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대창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방이 있다고 그랬죠. 바로 호랭이 굴입니다. 제가 이제 마포로 호랭이니까 호랭이 굴로 그렇게 이름을 정했습니다.
매일 핵심 투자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들이 있어요. 투자하는 데 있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리해서 끊임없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다 말씀 못 드린 부분들 자료로 정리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잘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급등주도 추천해드리고 세력 매집주도 추천을 해드리는데, 저희는 이제 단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안 해드리죠. 이게 이제 직장인들에게는 태생적으로 맞지가 않아요. 뭐 단타 같은 경우는 이제 변동성이 좀 심한 자리에 들어가 가지고 짧게 짧게 먹고 나오는 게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직장인들이 그때그때 기민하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있지가 않잖아요. 왜냐하면 본연의 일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본연의 일에 좀 더 집중을 해야 되죠. 그렇지 않습니까? 단타를 하다 보면 그게 잘 안 돼요. 그래서 본인의 일에서도 무너지는 경우가 많고, 또 이렇게 단타를 하다 보면 결과적으로 계좌가 녹아내린다고 하는데 한두 번은 수익이 나더라도 결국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태생적으로 단타는 맞지 않습니다. 직장인들은. 이거는 전업 투자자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서윙 종목, 그 다음에 중장기 세력 매집주 위주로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급등주 추천이 바로 이제 서윙주 추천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10%에서 30% 이 범위 내에서 1차적으로 목표로 하는 거고, 때에 따라서는 그에 못 미치는 수익률이 날 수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그보다 더 많은 수익률이 날 수도 있는 거죠. 이제 세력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제 100%, 200% 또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고, 또 대표적인 종목을 이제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추천을 해드린다고 했죠. 끊임없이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그래서 잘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분석해드린 종목들은 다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희가 안내해드리는 대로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각종 투자 기법도 이제 자료로 만들어 드릴 때가 있는데, 저희들의 투자 방식만 절대적으로 옳은 건 아니죠. 투자는 여러 가지 방식으로 하거든요. 사람마다 다 다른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떤 게 옳고 그런 게 없고, 결국 이제 수익을 잘 내는 게 그게 옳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각자가 잘 다룰 수 있는 기법이 있어요. 다양한 기법들을 자료로 정리해서 드릴 테니까 그런 것들 가지고 소액으로도 좀 해보시고 하면서 나만의 기준, 나만의 기법을 좀 체계화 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은 이제 나만의 기법이 만들어져야 돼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그랬을 때 결과적으로 이제 자산이 좀 늘어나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성장해 가는 데 있어서 저희가 도울 수 있는 부분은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교육용 영상도 필요하면 만들어 드리니까 잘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고, 기타 주식과 관련돼서는 각종 정보들 끊임없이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모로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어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초대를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그걸 클릭하셔서 이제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뭐 제가 실제로 생긴 게 약간 이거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생각보다 귀엽게 생겼거든요. 근데 배가 이거보다 좀 더 나온 것 같아요. 그 이미지가 이런 이미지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 한마디로 귀여운 호랑이다, 무서운 호랑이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도 지금 진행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세력 매집주를 드리는데 이거 영상 말미에 설명을 좀 드린다고 했죠. 제주 반도체가 이제 6% 이상 급등을 했잖아요. 그죠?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거든요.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는 그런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제2의 제주 반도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 물론 이까지 갈지, 뭐 600% 이상 갈지, 아니면 200, 300%에서 멈출지 지금으로서는 정확하게 예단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에게 충분한 수익을 줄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지금부터 계속 모아 가시면 돼요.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고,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에 대해서 상세하게 좀 풀어드릴게요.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린다고 했죠. 완전한 바닥권에 있는 종목입니다. 한 번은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그리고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이제 보시면 됩니다. 이건 구독자 이벤트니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됩니다. 크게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깊게 빠졌다가 긴 횡보 기간을 거쳤거든요. 그리고 이런 데서는 이제 보통 이제 큰 상승이 나오지 않죠. 왜냐면 장기 이평선들 간에 이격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급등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올라가더라도 조금씩 올라가게 되죠. 여기서도 마찬가지 올라가다 이어서 저항 맞고 계속 내려왔죠. 그죠? 이러면서 이제 삼각 수렴이 이루어졌고, 지금은 장기 이평선 위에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지금 살짝 빠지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부터 계속 모아 가시면 돼요. 한번 올라갈 때가 됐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여기서 이제 거래가 잘 들어왔죠. 물량이 잘 들어왔기 때문에 이 물량들이 주가를 끌어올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우리가 1차적으로 여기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1차적으로 보되 만약에 눌러줄 수도 있고 바로 갈 수도 있는, 그리고 살짝 눌렀다 갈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도 나올 수가 있어요, 이런 자리에서는. 근데 보통은 이제 좀 깊게 눌러주고 가는 경우가 좀 더 많죠. 확률적으로 보면 바로 갈 확률이 가장 낮습니다, 지금으로서는. 그래서 이번 파동이 나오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렇게 깊게 눌러주잖아요. 두 번째 파동은 굉장히 크게 나옵니다. 계속 우리가 살펴보면서 큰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1차 파동이 적은 파동이 아니잖아요. 100%, 150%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계속 관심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또 맥점 찾아가기도 쉽죠. 그죠? 그리고 나중에 다시 눌러줬을 때 다시 공략해서 큰 수익을 챙기고, 뭐 그렇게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계속 모아 가시기만 하면 돼요. 한 번은 수익을 줍니다. 많든 적든 간에. 직장인들이 하기 좋은 종목이죠, 이런 종목들은. 나중에는 한 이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실시간으로도 다 대응을 해드리고 있고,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제 대응을 해드리고 있는데, 일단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문자로 어떤 종목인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향후 어떤 맥점이 나왔을 때 계속 중간중간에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리고 돌발 변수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또 실시간으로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구독이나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종목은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확실하게 큰 수익을 좀 챙겨보도록 합시다. 저희도 많은 도움을 좀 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 테니까요. 꾸준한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대창 전체 차트입니다. 전체 차트를 보면은 우리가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힘을 이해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완벽하게 이제 바닥권에 있는 거죠. 살짝 이제 저점을 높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한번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거고, 그래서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거든요. 이 파동을 통해서 이 앞에 매물을 소화를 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물량이 들어오긴 했는데 나간 흔적이 없어요. 고점에서 끌어올리기만 했거든요. 개미들에게 물량을 넘기고 나간 흔적이 있어야 이 종목은 이제 투자로서 가치가 없다라고 이제 평가할 수가 있는데 그런 과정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들어왔던 세력들은 그대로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이제 초전도체 관련주로서 엮이면서 주가 급등을 했는데 여전히 유효한 맥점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 지점에서도 이제 거래가 들어왔죠. 그죠? 최근에 여기서 이제 흘러내려버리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이 저점까지 이탈 내버리고 흘러내려버리면 아무 의미가 없는데 다시 끌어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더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기 이평선 위로 그냥 자리 잡은 그런 형국이죠. 여기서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오늘 한 5% 상승하면서 자리 잡은 그런 형국입니다. 조만간에 이거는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내일이라도 바로 급등 흐름이 나올 수가 있고, 다른 차트를 좀 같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차트를 보면 결국은 이 세력선이 중요하거든요. 만약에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면은 이 세력선을 다 돌파를 해야 돼요. 그래서 구간 구간별로 대응을 해야 되는 그런 숙제가 좀 남아 있긴 합니다. 여기서는 이 세력선 한번 터치하고 내려왔고, 여기서 한번 터치하고 내려왔죠. 꼬리 달리고 이제 내려왔고, 여기서는 이 세력선에서 저항 맞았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이 세력선에서 이제 저항을 맞은 겁니다. 그래서 좀 조정을 주고 갈 수도 있고 이제 바로 갈 수도 있는 그런 흐름 속에 있다. 그래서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는 종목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물론 여기서 음봉으로 떨어지면 절대 매수하면 안 되죠. 우리 음봉일 때 왜 매수하지 않는다고 그랬습니까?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음봉일 때는 방향성 자체가 하락 방향성이에요. 음봉으로는 이렇게 떨어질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여기 이제 스톱이 되고 돌아서야 돼요. 그러려면 대부분은 양봉일 때가 많습니다. 물론 나중에 이제 음봉일 때 눌림목으로 우리가 투자할 경우가 있거든요. 그것도 이제 분봉을 같이 봐야 되는 거고. 근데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좀 경험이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양봉일 때 매수하는 게 더 유리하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분봉을 보실 때는 15분봉하고 60분봉을 같이 보면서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매수 맥점 잡아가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이제 매도할 때는 좀 다르거든요. 만약에 이렇게 이제 급등을 했을 때는 3분봉도 좀 같이 봅니다. 3분봉하고 15분봉도 같이 보면서 해나가고, 부수적으로 60분봉을 보거든요. 근데 매수적인 관점에서는 15분봉하고 60분봉을 좀 더 중점적으로 보게 됩니다. 여러분 나름의 또 기준이 있으시면 그 기준대로 이제 대응하시면 됩니다. 투자는 절대적인 기준이 없어요. 각자만의 이제 노하우가 있는 거니까 저희가 이제 알려드릴 수 있는 거는 저희들만의 이제 노하우를 알려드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만의 노하우가 있으면 또 저희들에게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 같이 성장해가면 좋잖아요. 그죠?
어쨌든 여기 장기 이평선 위에서 이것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꼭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상승하게 되면 큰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 한번 세력선들 터치하고 내려왔기 때문에 올라가게 되면 이것까지 돌파하지 않겠나, 적어도 이까지는 한번 급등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일단 우리 예측이니까 그거는 세력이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죠. 일단 기본적으로 그렇게 예측을 하되 만약에 우리가 원하는 흐름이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적당하게 수익을 챙기고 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일련의 과정들을 저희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문자로 좀 대응을 해드릴게요. 이제 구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거니까 구독을 해주시고 문자로 대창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대창. 정확하게 좀 종목 이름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대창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 함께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추천해드렸던 종목들은 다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그리고 각종 투자 정보도 여러분들에게 자료로 만들어서 드리고 있고, 그 다음 종목 추천도 해드리고 있죠. 그래서 어떤 과정을 통해서 종목 추천을 하고 실질적 과정을 남기는지 꾸준하게 한번 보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종목 추천을 문자로 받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럼 한 달에 몇 종목이라도 드릴 테니까 그걸 가지고 공부도 하시고 수익도 남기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들과 함께 성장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다양한 혜택을 한 분에게도 다 드렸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좀 그러기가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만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한 분에게 하나의 혜택만 드리고 있어요. 하나의 번호당 하나의 혜택만 드리고 있으니까 고민을 해보시고 지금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뭔지, 그리고 내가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뭔지 고민을 하시고 딱 하나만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내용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력 매집주를 하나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어요. 구독자 이벤트라고 그랬죠. 구독을 해주시는 분들에게는 이 종목에 대해서 상세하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한 이제 바닥구이죠. 그죠? 한번 크게 상승이 나왔다가 하락을 하고 횡보를 하면서 추세를 전환시키는 그런 시도를 하고 있거든요. 이런 종목은 시간의 문제일 뿐이에요. 한 번은 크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렇게 급등하지는 않을 거고 한 번은 이렇게 눌러주고 갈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살펴보면 여러분들께서 충분한 수익을 좀 챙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차트를 보면은 이 장기 이평선 448선 계속 터치하고 이제 내려왔죠. 그죠? 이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이 장기 이평선들의 이격을 좁히고 추세를 전환시키는 그런 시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음봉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거죠. 이런 음봉들은 계속 결코 이제 안 좋은 신호가 아닙니다. 앞에 매물이 있는 상태에서 더군다나 저점에서 이렇게 음봉이 떨어진다. 그러면 이 앞에 매물을 소화를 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앞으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근데 지금 바로 이제 매수하기는 좀 힘들 테니까 우리가 이제 60일선하고 21선 위로 올라올 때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관심 가지고 이제 매수를 해 나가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저희가 어떤 종목인지 여러분들이 알려드릴 거예요. 관련 테마도 여러분들에게 상세하게 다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어느 맥점에서 어떻게 공략하라까지 이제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그때 별도로 문자로도 좀 챙겨드릴 거예요. 그 대신 구독자 이벤트니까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 이름과 테마, 그리고 앞으로 대응 전략들, 그리고 매수 신호 나왔을 때 그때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종목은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직장인들 하기 좋은 종목이에요. 뭐 세력 매집주 같은 것들이 이제 직장인들이 하기 좋거든요. 왜냐하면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다 보면은 조금 빠지더라도 결국 이제 큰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놓치지 말고 꼭 챙기는 게 중요하겠고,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으로 좀 보답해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꼭 관심을 좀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구독이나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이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앞으로 다양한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도 해드리고 또 알려드리게 될 텐데, 관심 종목으로 꼭 등록을 해놓고 꾸준하게 관심을 가지면 더 많은 투자 기회를 얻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저희 채널 꼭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기 바랍니다.